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매콤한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동원 고추참치 24캔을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신선하고 맛있는 참치를 38%나 할인된 35,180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매콤한 풍미 가득한 동원 고추참치 16캔을 놀라운 할인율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참치를 43%나 저렴하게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동원 고추참치 4캔 세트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매콤한 맛이 입맛을 돋우는 고추참치를 16% 할인된 13,300원에 득템하세요. 신선하고 맛있는 참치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기회. 2위입니다. 매콤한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동원 고추참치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개 묶음을 31% 할인된 7,870원에 득템할 기회. 맛있는 고추참치로 식탁을 풍성하게 채워보세요. 1위입니다. 동원 고추참치 12캔이 파격 할인가로 매콤한 풍미 가득한 고추참치를 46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식사.